명지수입니다. 이거 입고 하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앞이 안 보여서 좀 예, 원래 아 죄송합니다.
네, 그럼 걷기 전에 일어서서 포즈 한 번만 잡아주세요.
공기가 차 있는데 욕심 걸려가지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극동아시아 타이거즈의 어, 멘트를 담당하고 있는 명지수라고 합니다. 어, 오늘 뭐야지? 이렇게 앞뒤로 아주 쟁쟁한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아주 고통스럽습니다. 그 세나 선생님, 그 동요 선생님 엄청 잘하신, 잘하시고 또 그, 또 긴장이 돼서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. 여, 여러분들이 도와줄 수도 없고. 예, 진창 선생님, 진창 선생님도 아주 준비를 아주 멋있게 하고, 오! 제프 선생님도 오셨군요. 여기 다 아는 사람들이구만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, 아, 나 이름들이 좀 안 되는데, 죄송합니다. 네, 오늘 준비를 해왔어요. 어, 오늘, 어, 다들 걱정하시는 것처럼 노래를 많이 준비를 안 했어요. 이게 이야기의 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좀 노래는 최소한으로 다섯 곡을 한다고 했는데, 사실 그렇게 다섯 곡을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많이는 하지 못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야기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. 아, 다리 꽈도 되죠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. 좀, 좀 제가 이야기꾼이니까 좀 살짝 다리 좀 꼬겠습니다. 어, 앞에 준비를 해왔어요, 사실. 저희 이렇게 스크립트를 쭉 써놨는데 읽으면 좀 그러니까 앞에만 조금 읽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아, 근데 읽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오늘은 특별하게 앞선 보코랑 동현 윤세나 선생님과 종합음악왕 창진 선생님 사이에서 초라한 사람이 되어버린 나홀로나다 명지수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빼면 되겠군요. 예. 저번, 저번 이야기에는 제가 태몽 이야기를 했었잖아요. 그 저희 어머니 태몽, 이게 용이 올라와서 뱃속으로 들어간 줄 알았더니 그냥 엄마를 덮쳤다라고 끝났다 이렇게 했던 태몽이었었는데, 사실 그 태몽도 너무 어마어마해가지고 사실 말씀을 안 드린 게 하나 있어요. 저희 아버지 태몽도 있답니다. 제 아버지 태몽은 어떤 뭐 냇가에서, 냇가에서 이렇게 자라를 잡으려고 아빠가 이렇게 고생해 고생하다가 잡았다라는 거 있는데, 이거 같이 하면 조금 신빙성이 떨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안 했는데, 이번 이 화 때는 제가 해야겠다라고 했는데, 사실 이렇게 일 화 때처럼 이렇게 녹음을 해서 증빙을 하고 싶었는데 어제 아빠랑 제가 좀 다툼을 해가지고 지금 전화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전화는 살짝 뛰어넘었어요. 좀 아쉽죠. 근데 진짜 실화입니다. 제가 아버지가 관계 회복이 되면 어, 삼십 일 날 공연에는 꼭 제가 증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원래 아 이게 이게 아 제가 원래 첫, 첫 순서에 노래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너무 잘하시는 분이 앞에 하셔가지고 입이 바싹바싹 말랐는데, 사실 저 막 저기 안에서 시작하기 전에 막 셋이서 아 우리 그냥 노래하지 말고 백사십, 이십 분 동안 이야기나 할까? 막 이렇게 했다가 그때 갑자기 실장님이 들어오셔가지고 저 그 계획은 무마됐지만 하여튼 하여튼 들려드릴게요. 그리고 막 아우 막 대기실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우 막, 막, 막 창민 선생님, 어우 창민 선생님, 어우 저는 보컬도 아니잖아요, 베이스예요 이러고 있고, 세나 선생님, 어우 저는 벼룩입니다 이러는데 저는 두, 두 개 다 뭐 자신 있는 게 아니라서 아주 아우 씁쓸합니다 지금. 아 그리고 또, 또 승질 나는 게 있는데, 저 오늘 그 이야기꾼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어제 머리를 잘랐어요. 머리를 잘랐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. 구렛나루는 자르지 말라고. 진짜로. 전 구렛나루가 없는 편이라서 자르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이렇게, 어, 이렇게 가면 이렇게 눈을 감잖아요. 이렇게 눈 뜨고 이렇게 거울로 선생님을 바라보기에는 좀 부끄러우니까 이렇게 눈을 살짝 감았는데 갑자기 웅 하더니 덜썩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뭐 너무 놀래가지고 보다, 봤다가 선생님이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올리시는 거죠. 그래서 그냥 눈 감았습니다. 감고 뭐라고 못하잖아요. 미용실에서는. 그 기도나 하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기도하다가 옆머리를 통째로 잘리고 지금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. 모자를 쓰고 왔는데 또, 아, 또 말이 너무 많네요. 그냥 노래 할까요? 아, 아, 했는데 모자를 쓰고 왔는데 실장님께서 계속 벗으라고 벗으라고 계속 하시는 거예요. 아이, 또, 또 거기서 또 저기 저기 방에서 아이 조용히 이야기를 들어봐야죠, 선생님들. 응. 했는데 막, 막, 막 우주문 선생님하고 창진 선생님하고 실장님하고 막 모자를 벗으라고, 모자 벗은 게 이쁘다고 했는데 거울 봤는데 여기 다 눌려 있는 거지. 모자를 쓰고 왔는데 이쁠 리가 있나. 파마까지 했는데. 그래가지고 어, 고집을 부려서 모자를 쓰고 왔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노래는 제 자신이 없어요. 이게 사실 한 달 전에 실장님께서, 아, 말이 너무 많나요? 아휴, 하여튼 실장 한 달 전 네, 실장님께서 창진 선생님을 도와줘, 도와줘야 되지 않냐. 처, 처음이다. 그래서 내가 뭐라고 <laughs> 도와주지? <laughs> 내가 뭐, 내가 뭐 기타 세션도 아니고 보컬 막, 막 어마어마한 보컬도 아니고. 그래서 예? 이러니까 막 갑자기 저는 제가 한다고 힘이 나, 나, 나시겠습니까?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또 실장님이 또 곳에 또 계획을 바꿔가지고 사월에 공연 없지 않냐. 팬들한테 어, <laughs> 어, 공연을 해줘야 되지 않냐. 그래서 또 내가 뭐라고 <laughs> 극동아시아 타이거즈를 대표해서 이렇게 하냐 이렇게 하다가 하여튼 밀렸어요. 그래서 하게 됐는데 그 한 달 동안 진짜 피 터지는 스크립트를 짜가지고 이게 또, 또, 또 이야기, 이야기 하는데 뭘 준비할 게 있냐 여러분들이 이렇게 의심할 것 같아서 스크립트를 한번 슬쩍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이렇게 준비를 하고 노래도 준비를 많이 했는데 노래는 방구석에서 하면 너무 잘 되는데 또 아까 전에 리허설 한번 하는데 개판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또, 아, 또 창진 선생님도 또 리허설 엄청 잘하셔가지고 아, 내가 이걸 노래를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첫 곡, 첫 곡을 노래를 준비했기 때문에 해야겠습니다. 어, 벌써 십오 분이 지났네요. 네, 빨리 한, 한 곡을 오 분, 오 분 지났어요? 아, 그럼 좀 이야기를 더 할까? 아휴, 이걸 노래를 하는데 노래를 안 틀리면 안 되죠. 틀리면 안 되는데 사실 여기 이렇게 밴드쟁이들하고 뮤지션분들이 너무 많아요. 혹시 어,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좀 무리할지 모르겠지만 혹시 자기가 밴드를 하거나 음악을 한다, 그 이렇게 앨범 싱글 한 장씩 있다 하신 분은 어, 대기실로 들어가시는 게 어떨까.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요. 아까 리허설 때도 갑자기 오셔가지고 앞에 서가, 서가 있어가지고 원래 삼십 분 가득 채워서 하려고 했는데 십오 분 컷하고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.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. 아, 아, 내 마음을 아실까? 왜 안 들어가시죠? <laughs> 농담 아닌데 진짜인데. 아, 근데 이게 조금 어, 저희 밴드한테도 안 들려준 노래예요. 이게 어, 첫 곡은 귀를 기어, 기울여 달라 그래서 한 건데, 원래 멋있는 척하면서 불러야지 그 틀리지도 않고 하는데 요즘 너무 근데 근데 이야기 하는데 그렇게 찍을 게 많을까요, 영상을? 아유, 알겠습니다. 아유, 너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사드립니다.